문피는 직장생활 하면서 때려칠까 말까 고민을 했다는데 그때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일단 퇴사를 하자라는 생각이 컸던 거예요. 이직을 해야 되겠다. 뭐 물론 같이 있을 수도 있고 따로 수도 있는데 어땠던 것 같아요?
제 성향이 마음속으로 그냥 결정을 내리면 액션으로 옮기는, 그러니까 뭐 준비하고 이런 캐릭터는 못 되고, 아 그냥 관두고 나 하고 싶은 거 해야겠다.
그러니까 그때는 퇴사가 급했던 거라? 관두자. 다른 걸 뭐 찾아놓고 관두고가 아니라 굳이 구분하자면 일단 퇴사부터 저지른 거네.
그러니까 뭐 준비하고 퇴사했다 아니고요. 퇴사하고 뭐 할지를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굳이 따지면 이직할 걸 준비해 놓고 퇴사를 했다거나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일단 퇴사하고 그리고 나서 뭘 할지 정리해서 다시 했고 이런 거죠.
이게 성향 얘기를 했는데 자극 추구랑 위험 회피라는 성향이 있어요. 자극 추구가 강한데 위험 회피가 낮잖아요. 이런 사람이죠.
질르는 거죠.
일단 질러버리죠. 근데 안정된 게 자극 추구도 높고 위험 회피도 높아요.
위험회피도 높아. 신중한 거지.
그런데 나는 조금 생각이 좀 다른 부분이 어떤 거냐면, 제 얘기 조금만 할게요.
얍삽하거나.
저희 부모님이 지금까지 저한테 뭘 해라, 뭘 하지 마라라고 얘기한 적이 없어요. 뭐 이런 얘기는 좀 웃깁니다만, 고등학교 때도 저희 엄마 아버지는 저한테 뭐라 그랬냐면, 그만하고 자. 어? 공부하지 말고 그만하고 자. 졸립잖아. 그냥 공부했어요. 그러니까 뭐 해라 하지 마라가 없었고요. 다만 뭘 한다고 할 때 지원은 해주셨어요. 자주 인용하지만 저희 아버지는 만화책도 책이다 주의였기 때문에 아들이 만화책을 잘 보니까 만화책을 다 사주시는 방향이었고, 걸프전이 나는 바람에 고등학교 때 동시통역사가 너무 멋있는 거예요. 그래서 외대를 갈 생각을 한 거예요.
동통사.
예. 동시통역한다고 외대를 들어갔잖아요. 호주로 이제 공부를 하러 갔어요. 간 거는 거기서 폴란드로 날릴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오.
폴란드 영화학교를 가고 싶어서. 그래서 일단은 어디든 가 있으면 엄마 아버지 원래도 그렇게 저한테 해라 하지 마라는 없지만 거기서 액션 옮기기가 더 쉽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사촌 누나들한테 얘기를 했더니 엄마 아버지 귀에 들어간 거지. 그래서 폴란드는 가는 거는 못 갔고, 그러다가 IMF가 터졌어요. 그래서 호주에 있을 때 엄마 아버지가 힘드니까 돌아와라. 그래서 이제 돌아왔어요, 한국으로. 돌아와서는 제가 대학교 4학년인데 KBS 방송 아카데미를 가겠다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엄마 아버지가 너 동시통역사 되고 싶다며. 아니야. <laughs> 영화든 방송이든 영상을 만들어야겠어. 그래서 4학년 1학기 때 KBS 방송 아카데미를 갔어요. 그 과정을 통해서 제1기획을 들어왔어요. 만 2년 만에 애가 회사를 관두겠다고 해요. 뭐 할 건데? 그래서 생각 안 해봤어. 관뒀어요. 엄마 아버지 뒤로 넘어갔죠. 그래서 너 앞으로 뭐 할 건데? 그랬더니 나 프리랜서 할 거야. 그랬더니 프리랜서가 뭔데? 집에서 일하는 거. 야, 이 새끼 그거 백수잖아. <laughs> 그런데 얘가 회사를 차리겠다네? 그러니까 계속 엄마 아버지 속썩이는 짓들을 또 나름 많이 했어요. 그런데 어찌됐건 그 과정을 거쳐서 지금까지 창업을 해서 16년 동안 어찌됐건 망하지 않고 버티고 있습니다.
질문이 뭐였죠?
아니, 잘난 척 한 거예요, 당신이. 근데 들을만 했어.
근데 이 얘기를 들으니까 제가 아까 했던 얘기 중에 저희 부모님의 세대들, 지금의 부모님의 세대들은 아이의 결정을 대신해 주잖아요. 뭐 학원을 보내는 거, 학교 보내는 거. 근데 문피디의 어머니 아버님은 결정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신 거죠. 그러니까 이제 성숙하게 결정할 수 있는 것들을 하나하나씩 만들어가는 작업들을 했는데, 물론 그때 이거를 선택했을 때는 그렇게 성숙한 것 같진 않지만 그래도 뭔가 내가 선택한 거에 대한 책임을 가질 수 있는 체제들을 만들어 놓고 그 선택을 내 걸로 만드는 과정들을 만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없는데 사실은 내가 선택한 답이 정답이 될 수밖에 없는 게, 답은 없기 때문에 내가 선택한 게 답이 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는 게 사실은 그게 정답이잖아요. 그래서 정답을 찾아가는 과정들을 만들어가는 간 거죠. 아유.
그러니까 황 박사가 이 얘기할 때 되게 멋있는 말을 해준 게 있어요. 당신의 인생의 선택이 정답이다 라고 해서 스스로에 대해서 자존감을 좀 높여주고 정답이 되게끔 노력하면 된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게 여기에 슬쩍 얹혀서 말씀드리면 세상 사는 거에 정답 없다. 네가 선택한 게 해답이다. 이게 제 주장이에요.
네, 같은 얘기예요.
네, 같은 얘기예요. 표현이 좀 다른 건데.
그래서 정답으로 만들어 가는 삶을 살아라.
그 결혼을 선택할 때도 나이 들 때까지도 여자들 결혼 못할 경우에는 주로 제가 들어보면 선택을 못하는 거죠. 이거 아니면 어떡하지라는 거에 대한 불안과 두려움이 커서 선택을 못하는데, 뭐 결혼 한 번 하고 끝날 수도 있지만 안 끝날 수도 있잖아요.
얘도 또 위험하게 왜 그래 오늘? 너 취미가 애들이랑 노는 거라며. <laughs>
결혼이라는 제도가 이게 좋은 거냐 나쁜 거의 그 얘기는 논외로 하고, 결혼이라는 거에 있어서 선택이 어려운 이유는 본질적으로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가 병렬적으로 동시에 오지 않기 때문이에요. 만약에 결혼하고 싶은 사람이 3명 있으면 그 3명이 동시간대에 존재했으면 내가 고르기 편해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게 병렬적으로 동시에 존재하지 않고 드러나지 않고 순차적이거든요.
시간의 흐름에 따라 보니까.
그러니까 우리나라 밥상은 병렬 구조예요. 병렬식 전개예요. 한정식 딱 하면 큰 상에다가 쫙 놓는 거예요. 서양식은 순차적 전개예요. 그 코스 요리 잘 모르는 사람은 이게 끝나면 모른다고. 결혼할 때 짝 고르는 게 그거라니까. 한정식처럼 병렬형으로 해서 병렬형 전개로 세 분이 딱딱딱 동시에 있으면 고르기 쉬운 거예요. 어찌됐건 지금 택한 짝이 해답이에요. 응? 쓸데없는 생각하지 말고.
지금 이 말씀 하시니까 25부터 33까지 시청자가 제일 많아요. 결혼을 할지 말지에 대해서 많이 해보진 않았지만 <laughs> 굳이 충고라는 걸 좀 해보면 저는 주변 동생들한테 얘기해요. 해외여행을 가봐라.
지금 사귀고 있는 여친이든 남친이든 해외여행을 가보란 얘기를 꼭 해요.
그렇게 해도 되는 거예요?
또 어때요?
아, 네.
해외여행을 가면 싸우는 사람들이 있어요.
성격 나타나지.
성격이 드러나는데 해외여행이라는 게 낯선 환경에 놓여요. 그리고 돌아오는 귀국 항공편까지는 시간이 있어요. 여행 첫날 싸웠다고 치건, 뭐 중간에 싸웠다고 치건, 끝까지 있어야 되거든요.
끝까지 있어야 되거든.
이게 결혼이랑 비슷해요. 그리고 가보지 않은 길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결혼 생활, 오늘 결혼하고 내일부터 살아가는 과정은 내가 지금까지 가보지 않은 길이에요. 그러니까 해외여행은 가보지 않은 길이라는 공통점이 있어요. 두 번째, 싸우는 과정과 이유가 되게 중요한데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해외여행을 가면 어디 가서 사진 찍어야 되고 또 빨리 밥 먹고 저기 가야 되고 남들 하는 과정대로 하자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저는 좀 생각이 다른 게 어차피 낯설잖아요. 왼쪽으로 가도 낯설고 오른쪽으로 가도 낯설고 앞뒤 어디든 낯설어요. 그런데 굳이 답을 정해놓고 간단 말이죠. 부부관계도 좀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난 이래야 되는데 넌 왜 안 해? 이런 일이 벌어지거든요. 결혼 생활 하다 보면. 그러니까 지금의 남친 여친이 나의 평생의 배우자가 될지 안 될지 확인해 보고 싶으시면 저는 해외여행을 가보라고 권고드립니다. 특히 자유여행으로.
근데 너무 비싼 거로 가시면 그 다음 테스트 기회가 좀 힘들어질 수도 있으니까 <laughs> 너무 비싼 거 가지 마세요. 너무 비싼 거 가지 마시고.
또 그 눈높이를 이렇게 낮춰놓는 거야. <laughs> 어디 가셨어요? 그래서 황형 처음에 해외여행 형수님하고 어디 가셨어요?
아, 나는 이 얘기를 또 해야 돼? 1989년 해외여행 자유화가 되면서 <laughs> 태어나서 처음으로 외국 가본 게 일본이었고요. 91년도에 그것도
아니, 질문의 요지는 형수님하고 커플 해외여행을 어딜 가셨냐고.
커플 해외여행을 가본 적이 없어요.
지금까지도?
왜?
<laughs> 아니, 먹일 포인트를 좀 찾은 거지 나는 지금.
아, 나 이 양반들이. 아, 그 올해 초에 무슨 방송에 나왔어요. 빅데이터 분석가가 나와서 빅데이터라는 게 뭐 그냥 소셜미디어에 뭐 많은 키워드 많이 언급되는 거죠. 새해 키워드가 나온 거야. 그럼 대부분 뭐 희망 뭐 이런 거래요. 그다음에 취업 이런 것도 있고. 근데 그 양반이 한 4, 5년 걸 계속 했나 봐요. 뭐 빅데이터 된 지가 이렇게 얼마 안 됐으니까. 2019년에, 그러니까 2018년 연말, 2019년 초반에 그동안 몇 년 동안 없었던 단어가 나왔대요. 그 새해 키워드 중에. 퇴사가 나왔대. 그러니까 이게 퇴사라는 단어가 뭐 존재한 지가 얼마 안 된 건 아닐 텐데 새해 어떤 바램이나 소망 중에 나오는 키워드가 이제 퇴사가 됐다.
아, 그렇죠.
그래서 사람들이 그만큼 뭔가를 좀 다르게 추구하고자 하는 게 이제는 좀 더 외현화돼서 드러나는 시기인 것 같아요. 퇴사를 하고 싶었다라는 계기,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 일을 하기 위해서 퇴사를 하겠다 이게 아니라 문피는 그냥 일단 퇴사를 하겠다였잖아요.
네, 네.
근데 지금 돌이켜보면 그냥 퇴사하고 싶다라고 생각 들게 된 결정적인 요인이 뭐였어요?
삼행시를 보는 그 제 회사에나 OB 멤버들이 있기 때문에 조심스러운데 그냥 딱 하나는 롤모델이 없었다는 게 좀 컸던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제가
저 사람처럼 돼야지, 저기까진 가야지가 없고.
2년 만에?
응.
잘난 척.
<laughs> 아니야.
롤모델 얘기하니까 또 제.
아니, 그만큼 애기잖아요. 제가 30에 관뒀어요. 그리고 31살에 창업을 했어요.
아, 용감했다.
네, 그래서 제가 가끔 가다가 진짜 이런 생각하는 게 뭐냐면, 우리 클라이언트들은 그때 31살에 나를 뭘 보고 일을 줬을까? 라는 생각을 해요.
이제 생각이 성숙하기 시작한 겁니다.
네, 날 뭘 보고, 그 풋내기를 뭘 보고 일을 줬을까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 저하고 제일 오래된 클라이언트, 19년 된 우리 클라이언트한테 물어봤어요. 그때 무슨 생각으로 나한테 일 줬어? 이랬어요. 황형이랑 동갑이에요, 그분이. 나도 어려서 새끼야. <laughs> 뭘 몰라서 너 준 거야.
그 작년에 초대박은 아니지만 베스트셀러예요, 나름. 희망퇴사란 책이 있어요.
아, 예, 알고 있어요.
네.
네.
그거 쓴 분이 성함이 박정선 작가인데 이름은 여성스럽지만 남자분인데 이 양반이 희망퇴사 머릿말에 뭐라 썼냐면 제가 보면서 얘기할게요.
네.
오늘 하루도 직장인으로 살 수밖에 없지만 직장인으로만 살고 싶지 않은 그 모든 이들을 응원하는 마음으로 썼다. 그래서 제가 그 희망퇴사라는 책을 제가 보면서 또 이 양반도 그 이직도 저 자주 하고 그랬던 친구인데 이씨,
<laughs> 네. 네. <laughs> 아, 전화 연결을 하시려고 했구나.
네, 전화 연결하려고 하는데 통화 중인데 이 양반한테 퇴사 얘기 좀 들어봤으면 좋겠다 싶어서요.
네. 네. 네.
전화 중이시니까 제가 아까 롤모델 얘기를 하니까 하고 싶은 말이 하나 생겼어요.
네.
저희가 이제 어렸을 때 뭐 누가 롤모델이야 했을 때 뭐 저희 때는 뭐 링컨 아니면 뭐 대통령 이런 거 했잖아요. 제가 이제 살아오면서 나의 롤모델은 누구지라고 계속 끊임없이 찾아봤죠. 뭐 심리학자도 있겠고요, 뭐 어떤 사람도 있겠고. 근데 결론적으로는 한 사람을 나의 롤모델로 지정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 사람한테서 이런 면을 가져오고 저 사람한테서 이런 면을 가져오고 이 사람한테서 이런 면을 가져왔더니 가상의 인물이 만들어지는 거죠. 제가 추구할 인간, 제가 추구할 롤모델이 되는 거죠. 그 롤모델은 저예요. 제가 원했던 걸 끌어갖고 와서 그 모델이 되고 그 모델이 돼가는 과정이 제 롤모델인 거고 그게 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결론은 그렇죠.
그러니까 이상적인 나를 정해놓고
이사장이 나를 잡아놓고 그걸 따라가는 모습이죠. 그래서 아, 누구 하나를 지정해놓고 롤모델을 찾으면 세상에 롤모델은 없더라고요.
이게 아이덴티티를 실체 기반에서 설정해 놓고 리얼리티가 그 아이덴티티를 쫓아가게 만드는 이 브랜드 전략의 기본을 설파하고 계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렇게 저한테 제가 이제 상담도 하니까 저한테 박사님은 누구의 이론을 가지고 상담을 하세요라고 얘기를 해요. 그럼 저는 황준철식이요 라고 얘기를 해요. 저 자신 있게.
어우.
개멋있는데? 비슷한 향기인데?
90년대 말에 황형의 모습을 보는 것 같아, 얘가.
그러면 심할 쓴다니까.
<laughs> 아, 이 쌍황 진짜 힘들어.